센 육백이십일 번 영이 아닌 세 실수 에이비씨, 에이비씨는 영이 아니다 라고 했고, a제곱분의 일 더하기 b제곱분의 일 더하기 c제곱분의 일이 a분의 일 플러스 b분의 일 플러스 c분의 일의 제곱, 이게 성립할 때 에이비씨분의 a 삼승 플러스 b 삼승 플러스 c 삼승의 값을 구하라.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알아야 될 기본적인 정보는 곱셈 공식 하나, 그 다음에 인수분해 공식 하나, 그리고 인수분해 공식에서 응용된 거. 일단 곱셈 공식 중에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z 플러스 gx, 곱셈 공식 중에 이런 거 있었고, 그 다음에 인수분해 세제곱이 들어간 인수분해 공식 중에 a 삼승 플러스 b 삼승 플러스 c 삼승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는 a 플러스 b 플러스 c 곱하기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, 세제곱이 a 삼승 b 삼승 c 삼승 이런 꼴이 들어간 인수분해 공식 중에 이게 있었다고. 이 두 개를 머릿속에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만 지금 이 문제가 풀려. 일단 이 식부터 정리를 해봅시다. 풀면 a제곱분의 일 플러스 b제곱분의 일 플러스 c제곱분의 일, 이 이거 전개를 하면 a분의 일의 제곱 a제곱분의 일 플러스 b분의 일의 제곱 b제곱분의 일 플러스 c제곱분의 일 플러스 이 곱하기 가로 열고 두 개 곱한 거 에이비분의 일 플러스 비씨분의 일 플러스 씨에이분의 일, 이게 성립할 때 정리를 하면 이거 이거 다 같은 거니까 날라가 버리고, 따라서 영은 이 곱하기 이거 세 개 통분을 해버리면 에이비씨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네. 그러니까 에이비씨분의 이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게 영이다 라는 말은 그냥 이 부분이 영이다 라는 소리지. 그러니까 뭐 A분의 B가 영이면 이 식으로부터 알 수 있는 정보는 A는 영이 아니고 B가 영이다. 분자 A분의 B가 영이면 분자가 영이라는 소리야. 분자가 영. 분모는 영이 돼서는 안 되는 거고. 그러면 에이비씨는 영이 아니라고 했고, 그리고 영이 아닌 세 실수 A도 영 아니고 B도 영 아니고 C도 영 아니면 분모는 영 아니겠네. 이것분의 이게 영이 되려면 분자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영이 돼야 되겠네. 따라서 알 수 있는 정보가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영이다라는 정보를 알아낼 수가 있어. 그러니까 주어진 이 조건 가지고 일 대 이 조건 가지고 알 수 있는 정보는 어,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영이다. 이거. 그러면 이거일 때 이거의 값을 계산을 하라? 어, 어쩌라고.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영일 때 에이비씨분의 A 삼승 플러스 B 삼승 플러스 C 삼승의 값은 뭐냐? 이 질문이야. 그러면 얘는 이 인수분해 공식이 탁 봐야 떠올라야 돼. 어, A 삼승 플러스 B 삼승 플러스 C 삼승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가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며. 그런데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영이래. 이 부분이 영이라고. 따라서 알 수 있는 건 얘가 영 곱하기 뭐 해봐야 영 되네. A 삼승 플러스 B 삼승 플러스 C 삼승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가 영이다라는 걸 알 수, 알 수가 있다고. 좀 변형을 하면 A 삼승 플러스 B 삼승 플러스 C 삼승은 삼 에이비씨 이렇게 나와. 얘 분자에다 집어넣자고. 에이비씨분의 A 삼승 플러스 B 삼승 플러스 C 삼승 이게 뭐라고? 삼 에이비씨라네. 따라서 답은 약분해버리면 삼 이렇게 나오겠네.